네.
그런데 이제 오늘 저희가 정신의학하고 예술을 좀 연결시키려는 노력에서 보면 혹시 그 미술 안에서 신경증이나 이제 정신증을 가졌던 예술가 중에서 아까 오늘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원장님께서 특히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작가가 있을까요?
네. 이분은 이제 유명한 사진이나 그림 이미지인데 요런 사진 어디서 본 적 있죠? 전쟁 끝나고 어떤 그 군인 해군 장교와 이 여자가 껴안고 키스하는 장면 유명하잖아요. 알고 보니까 서로 모르는 사이라고 하던데 어쨌든 그 장면, 폐허 속에서의 뭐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이 슈퍼맨과 원더우먼이 이렇게 사랑하는 이런 장면도 보이고요. 요거는 뭐 보티첼리의 그 비너스의 탄생이죠.
음.
그것을 슈퍼맨과 원더우먼의 탄생이네요. 이런 식으로 재밌게 각색한 작품이 이사 이브라임의 작품입니다. 요번에 작품 세계 네, 잠깐 이렇게 소개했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약간 중간에 잠깐 아까 중간에 질문이 하나 이제 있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아까 저희가 창의성, 그 다음에 천재성 얘기할 때 조금 이제 저희가 이제 산만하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좀 창의성하고 연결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라는 질문이 아까 있었습니다. <laughs>
사실 창조성을 개발하려면요. 저는 일단은 관심사를 다양하게 갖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천재적인 사람들의 성향을 보면요.
네.
아까 뭐 이브라임도 뭐 본인이 뭐 작곡도 해, 뭐 그림도 그려 막 이런다고 했잖아요. 천재적인 사람들은 굉장히 다방면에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여러 사람과 교류를 하면서 거기서 아이디어를 많이 얻습니다. 그 중에 선택을 해요. 요거 재밌겠는데라고 선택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몰입하는 성향을 갖고 있어요. 이 산만한 사람들이 재미없는 것에 산만한 거지 재밌는 것에는 초집중할 수 있는 사람이 꽤 많아요.
네. <laughs>
네, 자기가 재미있는 거, 그럼 거기에 빠지는 거예요. 거기에 정말 깊이 있게 몰입하기를 저는 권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 방면에 고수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남들이 관심이 없건 뭐 설령 그게 돈이 안 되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재밌어 하는 것에 빠져야 돼요.
네.
그래서 관심사를 많이 갖되 그중에 특별히 관심 있는 것이 있다면 정말 거기에 헌신해서 몰입을 해봐라. 그렇게 하는 것이 저는 창조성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세상의 창조들을 보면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어요. 그 말은 뭐냐면 이미 내가 생각했던 건 상당 부분 과거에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많은 것들을 돌이켜도 보고 하다 보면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평소에 예술 같은 데 관심을 많이 갖고 거기에서 이런 아이디어 저런 아이디어를 끌어오면, 제가 아까 유추적 사고라고 했는데 관련 없는 걸 이렇게 연결해보면 어떨까, 이런 시도들을 해보면 그 안에서 정말 예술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런 식의 시도를 해보면 좀 더 창의성이 많이 개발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질문에 대해서는 역시 어떤 다양한 관심, 다양한 관계, 그 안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대한 몰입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 외국 사례를 쭉 이제 듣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정신의학과 예술을 접목한 사례가 있는지 이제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국내에는 어떤가요?
사실 뭐 국내에서의 어떤 사례들이 많지는 않고요. 그렇게 뭐 폭이 넓게 이루어지진 않아서, 외국의 사례는 제가 앞서서 얘기한 뭐 요한 하우저 같은 사람들 벌써 그런 전통이 100년도 넘었어요. 뭐 오스트리아, 뭐 이탈리아, 스위스, 독일 이런 데서 뭐 아까 나브라틸, 뭐 독일의 프린손, 뭐 이런 유명한 뭐 정신의학자들이 벌써 100년도 훨씬 전에 정신의학과 예술을 접목한 수없이 많은 시도들을 했는데 국내는 그게 매우 늦었죠. 그래서 국내 이야기만 이를 조금 제가 해보면요.
그리고 화면을 공유하신 동안 제가 약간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오늘은 아마 교수님하고 얘기가 조금 12시보다 조금 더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가능하신 분들은 이제 오늘은 좀 길게 얘기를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조금 화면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그냥 그동안 제가 해왔던 일들에 대한 부분인데요. 공유 보이시지요?
지금은 전체 화면이 보여서 PPT를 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PT로 보이지 않나요, 현재?
네. 근데 모니터 화면. 아, 보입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정신의학과 예술을 접목하는 시도가 1960년대, 70년대, 한 70년대가 아마 본격적으로 태동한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기에 이제 정신의학자 중에 그런 심리 쪽에 공부를 하신 분들, 정신분석을 공부한 선생님, 분석심리를 공부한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예술 분석이라는 걸 이렇게 시도를 해요. 작품, 아까 프로이트가 했던 것처럼 작품을 분석하거나 작가를 분석하거나 하는 시도가 1970년대 정도 시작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분이 이제 서울대 의대의 이부영 교수님이 분석심리학의 대가시고요. 조두형 선생님이 이분이 이제 그 정신분석의 대가세요. 저는 이제 운이 되게 좋아서 제가 서울대병원에 있을 때 이 두 분의 가르침을 다 받았어요. 학생 때부터 해서 레지던트 때까지 다 받아서 저는 제가 예술에 관심이 많았던 부분 또는 예술 분석을 이렇게 시도하는 것들도 이 두 분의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태동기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뒤에 지금 요즘에는 이제 이병옥 선생님이라고 건국대 이병옥 선생님, 그 다음에 하지한 선생님이 간간히 이런 뭐 문학 작품 같은 거 분석을 하고 이런 시도를 하고 있고요. 뭐 저도 가끔 조금씩 하는 성향입니다. 그 다음에 그 이제 연극과 관련된 걸 치유적으로 접목한 이제 그런 장르가 사이코드라마라고 하는 장르가 있고요. 요 사이코드라마는 환자가 직접 참여하고 치료자가 디렉터 또는 보조자 같은 역할을 하면서 그분의 갈등을 좀 해소시켜주고 좀 더 강하게 이제 도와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데 치유적인 효과를 예술적으로 접목한 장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분야는 우리나라의 초창기에 김일광 선생님이 여기 태두라고 할 수 있고요. 현재는 김수둥 선생님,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제 지금 한국 임상예술학회에서 이 사이코드라마를 지금은 이어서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술 쪽에서는 사실 뭐 거의 없었는데요. 이 분야는 뭐 제가 개척자라고 할 수 있고요. 연극이나 뮤지컬 뭐 이런 분야도 시도가 좀 되고 있어요. 제가 미술 쪽 얘기 조금 더 해드릴게요.
네.
그 정신건강미술제라고 하는 것을 제가 2008년도에 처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이런 분야에 관심 갖다 보니까 외국서는 정말 100년도 넘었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시도가 뭐 거의 전무하다시피 해서 제가 이제 동국대에서 예술치료학과 겸임교수로 오랫동안 일하면서 학생들이 와서 이제 임상을 하고 그러다가 많은 작품이 모이게 되면서 이 작품들을 정말 저만 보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 뭐 만성조현병이라고 하지만 매우 뛰어난 작품들이 많아서 이거 널리 알리고 싶다 해서 당시에 경기도 정신보건사업지원단이라는 데를 찾아가서 이걸 좀 전시하는 일을 좀 우리나라에서 해보고 싶습니다 해서 그래서 정신건강미술제라는 것이 적은 예산을 좀 받아서 2008년에 시작을 했어요.
경기도에서 순회 전시를 하다가 좀 판을 키워서 서울에 가보자 해서 인사동에도 가보기도 하고, 이거 외국과 교류전도 해보자 해서 해외까지 확장을 했고요. 세 나라와 교류전까지 했습니다. 일본, 호주, 이탈리아까지 갔다 왔어요. 그래서 한국이 예술 작품도 뛰어나기도 하지만 한국이란 나라는 정신장애인에게 예술을 적극 권장하는 나라군요 하는 것을 외국에도 좀 알린 그런 일을 제가 해왔습니다. 2008년도에는 그 정신장애인의 예술성 자체를 테마로 했었고요. 2009년에는 우울증을 테마로 하고, 2010년에는 가능성이라는 것에 대한 테마를 한 적도 있고, 그 뒤에 행복이라든지 인생에 대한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미술전들을 열었었고요. 쭉 하다가 경기도하고는 2012년까지 하고 그만뒀는데 되게 유감스러운 게 이 정신보건 사업 쪽에 예산은 줄고 해야 될 일이 늘어나면서 저희가 1번으로 잘렸죠, 이 사업이. 흔히 왜 집에서 아버지 월급이 줄면 학원 중에 미술학원을 1번으로 자르잖아요. 수학학원 제일 늦게까지 남아있고 이런 것처럼 안타깝게도 이 사업이 1번으로 잘렸어요. 되게 가치 있는 일인데 이 경제 논리에선 좀 밀리는 게 안타깝습니다. 이게 당시 했던 그런 뭐 그 포스터 같은 것들이고요. 제가 이제 이 기획도 하고, 뭐 기획만 한 게 아니고요. 환자들 만나서 인터뷰하고 책자로 쓸 모든 내용을 다 제가 쓰고, 뭐 그 다음에 전시장 가서 남자들 없잖아요. 대부분 미술하는 분 여자니까 제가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못 받고 뭐 이런 일들을 해서 저에게는 너무나 이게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썼을 뿐 아니라 너무 보람이 있어서 제가 평생 잊을 수 없는 일들이기도 해요. 이 사업을 이렇게 몇 년 동안 쭉 했었고요. 뭐 그때 걸렸던 작품들, 이게 조현병 환자의 작품인데 이런 식으로 뭐 눈과 귀와 입이 분할되거나 어떤 장식적인 뭐 도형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날카로운 선들은 불안한 심리가 반영된 이런 작품도 있었고요. 사람의 얼굴이 있는데 배경이 숫자로 이렇게 나타난, 즉 숫자를 이렇게 그림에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조현병 환자들이 뭐 그런 작품도 있었고, 요 분의 작품은 네, 장식, 테두리의 장식이 눈에 띄고요. 그 다음에 요 노란색 안에 장식들도 눈에 띄지. 요 부분 보면 좀 클림트 그림의 어떤 일부가 연상되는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뛰어난 작품들이 많아서 이걸 전시를 했습니다.
전시 장면이고요. 이거 일본의 교토에서 했던 모습이고, 인사동 모습이고, 호주 갔을 때 모습이고, 이거 인사동이네요. 이거 이탈리아에 갔을 때 그 외국의 정신과 의사들하고 만나서 찍은 사진이에요. 제가 저런 일을 하면서 그냥 이를테면 어떤 예술 작품을 분석하는 것보다 가치 있는 건 뭐냐면 현재의 정신장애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직접 참여를 했을 뿐 아니라 그들이 주인공인 거예요. 그들의 작품이 벽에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들의 자존감이 굉장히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 기뻤고요. 또 하나는 일반인들이 보면서 와, 저렇게 정신장애가 심한 사람들인데 우리보다 낫네 뭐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편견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일을 했다라고 제가 평가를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분 중에 특별히 뛰어난 분들은 이렇게 작가로서 발굴을 해서 작품을 판매도 해드리고 계속 지원을 해드린 이런 일을 하기도 합니다. 이분은 김동기 씨라고 하는 분이고 이분의 작품이 이렇게 뒤에 쭉 걸려 있는데요. 굉장히 단순화된 것이 특성이에요. 사람의 얼굴들이 주로 많이 나오고 심플하죠. 이 작품의 제목은 나예요라는 제목이었고요. 네, 보통 이 나무판 한 30cm 정도 되는 작은 나무판에 아크릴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곤 했어요. 응시라는 제목이었고 엄마와 딸이라는 작품이 있었고, 이분은 주영애 씨라고 하는 분인데 크레파스로 이제 굉장히 강하게 그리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고, 이분의 그 작품 시리즈 중에 얼굴 없는 미녀 시리즈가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나타나게 됐냐면 이 작품을 이제 그리다가 선생님 이제 몸은 다 그렸는데 얼굴을 그려야 되는데 뭐 웃는 걸 해야 될지 뭐 화장을 진하게 할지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보고서 근데 얼굴이 없는데도 멋있네요. 제가 그렇게 한마디 했어요.
네.
그랬더니 그 말에 영향을 받아서 멈춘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뒤에 시리즈로 쭉 여자를 그린 얼굴만 그리지 않는 그 얼굴 없는 미녀 시리즈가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무심코 뱉은 말이 영향을 이렇게 준 걸 볼 수 있는데 이분의 작품 크레파스로 예, 강렬합니다.
오, 좋네요.
이게 좀 전에 봤던 거고 네, 이런 작품도 있었고요.
네.
네, 시바의 여왕이라는 작품이었는데 이런 식이었고요.
야,
이렇게 제가 이제 미술제도 하고 뭐 작품 분석도 해봤는데 이제 연극제라는 것이 이제 그 오래 전부터 있었어요.
음,
정신장애인들에게 정신 건강과 관련된 내용을 좀 내용이 담긴 그런 연극을 관람하게 하는 그런 일을 이제 경기도에서 했었는데 거기에 또 제가 이제 이걸 기획을 맡게 돼서 연극까지 참여를 하게 돼요.
음,
그래서 당시 참여했던 연극은 이 손현미 작가의 이제 4번 출구라는 작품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뽕짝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자살에 대한 테마를 담고 있으면서 자살 예방하려는 내용으로 담겨져 있었고, 요것은 그냥 트로트와 인생의 희로애락을 섞은 작품인데, 요 작품의 그 글을 그 두 분이 썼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정신과 의사세요. 김홍모 선생님. 이분은 연극 쪽에 오래 활동도 하시면서 직접 이렇게 대본을 쓴 시도를 했죠.
음.
그래서 이렇게 연극 쪽에도 뭐 대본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데에 정신건강을 접목한 시도가 국내에 있었습니다. 요건 좀 쑥스럽긴 하지만 제가 만든 뮤지컬이에요.
음.
뽕이와 코코라는 그런 작품이고요. 이 작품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을 위한 치유적 스토리를 담은 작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술 쪽을 관심을 갖다가 좀 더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건 무엇이 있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그래서 나중에 철저하게 치유적 목적을 가진 작품이거든요. 이 뽕이는 똥꼬예요, 똥꼬. 그리고 코코는 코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방구 잘 끼는 오빠와 냄새 잘 맡는 여동생이 싸움을 하다가 부모님한테 심하게 혼나고 이제 상처를 받아서 자기의 똥꼬와 코를 비난해요.
음. 음.
그러자 상처받은 똥꼬하고 코가 몸에서 떨어져 나가버리거든요.
음.
얘네들이 이제 의인화된 인물이 뽕이와 코코인데 사랑받는 나라를 찾아서 여러 나라를 여행하는데 최종적으로는 내가 사실은 사랑받았다는 걸 깨닫게 되고 자존감이 낮아진 것들이 여러 경험을 통해서 자존감이 향상되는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소중한 사람이라는 경험을 해서 마지막에 다시 몸에 합체된다는 그런 스토리인데 애들이 되게 좋아했어요. 이게 여러 도시에서 순회 공연을 하기도 했었고요.
음.
그 뒤에 매년 제가 그 국가 이제 뭐 문체부에 이 작품을 해보려고 지원을 하는데 매년 탈락하고 있어요. 좀 더 지원도 받고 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음. 네.